안녕하세요, 잉크입니다. 오늘은 되게 신기하고 특별한 영상인데요. 알리익스프레스의 광군제를 맞아 제가 고른 상품들을 알리에서 대폭 할인해서 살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하려고 해요. 저는 어쨌든 협업 영상이어도 늘 보면 도움되는 영상을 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아이템 선정을 백 퍼센트 제 마음대로 select을 하고 무조건 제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걸 목표로 하신다고 해서 잉코님들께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진행하게 됐습니다. 딱 일주일이 진행 기간 동안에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네 제품들을 한정 수량으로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제가 이전에 실제로 알리에서 구매한 찐 추천템들이 있었잖아요. 아이템 유목민 생활을 오래 하다가 알리에 정착하게 된 제품들이라서 저도 추천하는데 주저함이 없었는데 원래 가격도 괜찮은 그것들을 세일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이득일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 제가 소개했을 때 괜찮아 보였지만 넘어가셨다면 이번에 확실히 가격 할인이 되니까 정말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펜 파우치 두 개, 만년필 두 자루를 차례로 소개드릴게요. 상품 옵션이 정해져 있어서 해당 옵션을 선택해야지 최저가로 구매 가능해요. 더보기란에도 자세히 명시해 놓았으니까 구입하실 때 꼭 지켜서 할인가로 다 받아가세요. 처음 소개드릴 아이템은 카코 사십구 펜 파우치입니다. 가지고 있는 펜을 한 번에 말끔히 수납할 수 있는 대용량 펜 케이스예요. 제가 이거 구입하고 신나서 단독 리뷰 영상도 올렸었어요. 펜이 사십 자루나 들어가면서 저렴하고 예쁘고 튼튼하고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제 정착템입니다. 이전에는 되게 애매하게 이것저것 다 나눠서 수납하던 걸 카코 펜 파우치로 그냥 하나로 줄였어요. 그러면서 펜 보관 공간도 비교가 안 되게 확 줄었습니다. 올 초 영상을 만들 당시엔 하나만 샀었는데 지금 총 세 개가 됐어요. 이렇게 브랜드별로 구분해서 좀 더 넉넉히 쓰고 있습니다. 겉소재가 패브릭이라 무게도 가볍고 외벽의 쿠션이 짱짱해서 안전한 느낌입니다. 밴드로 펜을 고정하고 꽤 뚱뚱한 펜도 문제없이 들어가요. 기본적으로는 집에 펜을 보관하면서 혹시 들고 나갈 일이 있으면 이 째로 갖고 나가도 불안하지 않아요. 크기는 에이포보다 좀 더 크고 저는 수납장에 쏙쏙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들어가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당시에 제가 육만 이천오백칠십일 원에 구매했었고 지금 환율이 올라서 그런지 가격이 사십이 점 팔삼 불, 육만 사천구백삼십삼 원으로 나옵니다. 여기서 광군제 자체 할인이 팔 달러, 그리고 제 채널 단독 팔 달러 할인 코드까지 적용을 하면 최종 할인가 이십육 점 팔삼 불에 구입 가능해요. 제가 오랜 기간 지켜봤지만 늘 육만 원대였어요. 이 정도면 확실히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. 다음은 또 보여드린 적이 있는 완챠 펜 파우치입니다. 펜 열세 개가 들어가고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비슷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이 많아서 몇 개 사봤었는데 저는 완챠 십삼 구가 제일 편해서 정착한 아이템이에요. 이 펜 파우치가 입문용 만년필 소개 영상이 등장했던 제품입니다. 그때 예상외로 펜 파우치 정보 요청이 되게 많이 들어왔었어요. 이제야 정식으로 보여드리게 됐네요.
펜이랑 닿는 부분은 매끈매끈한 천으로 되어 있고요. 자석도 대충 닫아도 찰떡같이 닫힙니다. 제일 좋은 점은 칸 너비가 널널하다는 겁니다. 다른 것들은 이것저것 다 넣기에는 조금 칸이 비좁은 느낌이 있었는데 좀 뚱뚱이 만년필도 넣기 좋아요. 참고로 맨 가쪽 두 칸은 나머지보다 살짝 좁습니다. 또 이 앞에 은근히 작은 종이 수납이 가능한 부분이 있어요. 물론 작정하고 넣으면 파우치가 변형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만 은근 유용합니다. 완차펜 파우치도 원래 가격이 육만 원 가까이 하는데요. 광군제 특가 사 달러 할인, 제 채널 단독 팔 달러 할인 코드가 들어가서 최종 이십칠 점 육구 달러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십삼 구 케이스 같은 경우는 한 번 잉입의 최대치 느낌이거든요, 저한테. 이 이상으로 잉크를 넣어놓으면 잉크 마름이 거의 예정된 수순 같아요. 딱 책상 위에 두고 쓰기도 예뻐서 넉넉한 실사용 펜 파우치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펜 파우치 두 개를 소개해드렸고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 만년필이에요. 먼저 펜브스의 사육구 모델입니다. 알리는 아무래도 중국계 만년필의 접근이 쉬워요. 그 중에서 개인적으로 너무 대놓고 베끼는 어, 다른 특정 모델을 흉내내는 브랜드는 소개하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자체적으로 재밌는 시도를 많이 하는 브랜드인 펜브스를 데려왔습니다. 컬러는 Cloudless Sky이고요. 사육구의 특징은 양쪽에 다 nib이 달려있다는 거예요. 한쪽은 F, 한쪽은 M으로 더블 펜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잉크통이 따로 되어 있어서 각각 다른 색 잉크를 넣어서 쓰실 수 있어요. 구성품을 보면 만년필에 추가로 안에 잉크를 넣을 때 사용하는 스포이드, eyedropper, 그리고 rollerball tip parts도 들어있습니다. 이 중에 하나를 교체해서 수성펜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. 잉크 넣을 때랑 nib을 교체할 때의 방법이 달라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먼저 잉크를 넣어봅시다. 사육구 펜은 돌려서 분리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. nib unit 자체를 뺄 수도 있고 좀 더 안쪽도 있는데요. 잉크를 넣을 때는 이 파란 부분을 잡고 돌려서 잉크통만 남겨주셔야 합니다. 별로 힘을 세게 안 줘도 잘 돌아가요. 이렇게 분리되면 이제 동봉된 eyedropper를 이용해서 잉크를 옮겨줍니다. 이건 워터맨 turquoise 잉크입니다. 그리고 그대로 다시 잠가주면 끝이에요. 확실히 잉크 용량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요. 이제 rollerball로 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그때는 이 파란 부분 말고 nib만 교체해주셔야 합니다. nib을 뺄 때 일자로 꺼내지 마시고 nib이랑 그립을 각각 잡고 살살 돌려서 nib feed뿐만 아니라 전체 nib parts가 다 같이 빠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근데 펜브스의 rollerball이 그렇게 필감이 좋다고 해서 제가 꼭 써보고 싶었는데 이거 펠트 피드를 쓴다고 합니다. 그치만 다행히 저번 다이소 영상에서 저는 처음 안 사실이에요. 펠트 피드도 열심히 씻으면 씻기긴 한데요. 그래서 방향을 급선회해서 연한 잉크를 넣어볼게요. 고베 잉크 고베 이진칸 민트입니다. eyedropper로 잉크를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돌려서 잠가줍니다. 짜잔! 실제로 써봤을 때 흐름은 약간 절제되고 단단한 편이고 획굵기는 F보다 M이 미세하게 더 굵습니다. 근데 진짜 rollerball 필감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. 만년필 잉크로 rollerball을 쓰면 되게 끊기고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진짜 마음에 드네요. 크기는 상당히 큼직한 편입니다. 펜이 꽤 굵은데도 그립감이 묘하게 편해요. 한쪽을 잉크 rollerball로 사용하시거나 요보 유콘 nib과도 호환된다고 하니 추가 nib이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믹스 매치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보여드리는 것들이 다 가격대가 비슷해요.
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오만 원이 넘는 게 괜히 심리적 허들이 있어서 맨날 구경만 하다가 확 가격이 낮아진 참에 들이게 됐습니다. 혹시 같은 생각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. 원래 삼십칠 점 삼팔 불에서 광군제 특가 사 달러 할인, 채널 특가 칠 달러 할인, 총 이십육 점 삼팔 달러가 되거든요. 저는 이거를 책 읽을 때 쓰려고 구매했어요. 손 안 대고 읽는 책도 있지만 열심히 낙서하고 줄 그어가면서 읽어야 이해가 잘 되는 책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럴 때 하이라이팅 용도, 메모하는 용도 이렇게 딱 두 가지 펜이 있으면 좋아서 이렇게 하면 꿀조합이더라고요. F랑 굵기 차이가 거의 안 나고 제 펜에선 M 필감이 좀 더 좋아서 기록하는 데는 M, 밑줄이나 동그라미처럼 책을 마킹하는 데는 롤러볼이 굵게 나와서 딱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상품, 트위스비의 다이아몬드 오백팔십 화이트 로즈 골드 투입니다. 얼마 전 에코 리뷰를 하면서 트위스비가 더 좋아졌는데요. 다이아몬드 오백팔십 라인은 에코의 한 단계 상위 라인이에요. 배럴이 다이아처럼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어요. 제일 다른 점은 nib과 무게감입니다. nib shoulder가 좀 더 넓어졌죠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. 덩치가 더 커진 건 아닌데 파츠들이 무거워서 그런지 무게도 에코보다 좀 더 묵직해집니다. 쉐입은 조금 더 곡선을 살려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. nib은 여전히 steel nib이고요. 그리고 트위스비 rose gold trim이 진짜 예쁘거든요. 에코가 smoke rose gold 컬러고 다이아몬드 오백팔십은 화이트로 데려왔어요. nib 굵기는 F입니다. nib을 선택하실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펜브스 사육구 컬러도 그렇고 다이아몬드 오백팔십을 이번에 할인해서 구매하시려면 꼭 nib 굵기 F로 선택해주세요. 펠리칸 블랙 꺼낸 김에 여기도 이걸로 넣겠습니다. 피스톤 필러고요. 배럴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다이아몬드처럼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트위스비 F의 필감이 진짜 좋아요. 실사용 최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에선 정가가 십육만 사천 원, 실제로 펜샵에서 살 때는 십삼만 원대 정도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이십이만 원 가까이 해서 원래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어요. 그런데 하도 최저가 맞춰주신다고 자신있게 말씀을 하셔서 조심스레 여쭤봤더니 백이십팔 점 오구 달러에서 자동 할인 십육 달러, 채널 단독 할인 코드를 이십칠 달러 넣어주셔서 최종 가격 팔십오 점 오구 달러로 내고 했습니다. 이 정도면 뿌듯하게 보여드릴 수 있겠더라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네 가지 상품은 더보기 다이렉트 링크에서 할인 코드를 넣어서 사는 게 무조건 가장 저렴하지만요. 혹시나 준비된 수량이 소진될 수 있고 아니면 다른 눈여겨본 상품을 구매하시더라도 이번 일주일 동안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금액대별 할인이나 각 결제 방법에 따른 추가 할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꼼꼼하게 따져서 최대한 혜택 적용되는 방법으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. 또 단돈 이천 원 럭키박스 응모와 한국 현지 생활용품 브랜드 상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K-베뉴도 둘러보시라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혹시 다음에는 알리에서 이거 공동 구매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코멘트 대환영이에요. 다음번에 또 협업하게 된다면 참고해서 데리고 올게요. 여러분 모두 알뜰한 취미생활 하세요.